찾아갑니다. 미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곳, 그곳에 지식산업센터의 대표 브랜드 SKV1이 찾아갑니다. 무한 가능성과 무한 가능성이 만나 비즈니스의 경쟁력과 자부심을 높이는 곳. 이제 그곳에서 미사의 진면목을 찾으십시오. 미사강변 SKV1 센터. 무한한 발전이 이어지고 있는 하남 미사. 그 미사 신도시가 남겨둔 최고의 자리 U3, U5 지역. 미사 IC를 통해 외곽순환도로와 올림픽대로, 그리고 경춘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 앞으로 예정된 제2경부고속도로까지 이어져 수도권은 물론 전국 어디라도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이곳은 특히 잠실과 강남을 각각 20분과 30분 만에 직행할 수 있는 완벽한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2018년 개통 예정인 5호선 미사역과 더불어 9호선 연장선까지 개통되면 강남과 한강을 동시에 누리는 미사 신도시의 명실상부한 중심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최적의 위치에 U3, U5 지역 첫 번째 지식산업센터로 탄생하게 될 미사강변 SKV1 센터는 미사리 경정공원, 조정경기장 이용이 편리하며 선동둔치 체육시설 및 망월천 호수공원과 인접, 풍부한 녹지로 둘러싸인 쾌적한 자연환경을 자랑합니다. 또한 강일 첨단 업무단지와 고덕 상업 업무복합단지, 엔지니어링 복합단지, 그리고 스타필드 하남과 곧 오픈 예정인 이케아, 코스트코 등 풍부한 배후 인프라와 시너지를 이루며 더 큰 경쟁력을 발휘해 나갈 것입니다. 이곳의 가치는 효율을 극대화하는 비즈니스 환경으로 이어집니다. 지하 4층, 지상 10층, 86,000제곱미터의 면적으로 그 모습을 선보이게 될 미사강변 SKV1 센터. 무엇보다 이곳은 미사에서도 희소성 있는 한강뷰를 한눈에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미사대로 맨 앞자리에서 고객 유입 및 접근성이 용이하고 미사대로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지상주차장 확보로 고객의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아울러 다양한 평면 구성이 가능한 섹션형 사무공간, 하남 최고 수준 법정 대비 190%의 넉넉한 주차 공간, 쾌적한 휴게 공간을 비롯한 옥상 정원, 그리고 출퇴근 셔틀버스 운행까지 첨단 공간과 시설, 서비스를 통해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합니다. 미사강변 SKV1 센터는 업무 공간과 분리된 기숙사로 그 만족을 더해갑니다. 복층형 구조와 유용하고 편리한 빌트인에 발코니까지 갖추고 있는 기숙사는 오피스텔 그 이상의 특화된 설계로 업무의 효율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미사강변 SKV1 센터는 상가에 있어서도 특별함을 만들어갑니다. 미사대로에서 바로 출입이 가능한 유럽풍의 스트리트몰 그란테라스. 어느 방향에서나 접근이 편리한 가로대면 상가로 유동인구 흡수가 탁월하며 미사지구 거주자 및 인근 개발지구 계획으로 풍부한 수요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뛰어난 개방감에 최대 6m 층고의 1층 상가는 특색 있는 인테리어가 가능하며 고객에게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그 이름처럼 테라스가 있는 카페거리로 이국적인 느낌을 한껏 자아낼 이 스트리트몰은 개성적인 도시 스타일과 감성 스타일이 조화를 이루며 미사의 문화를 새롭게 이끌어갈 것입니다. 지식산업센터에 수많은 성공을 만들어간 SKV1의 성공 릴레이 하이라이트. 그 성공의 바톤을 이어받아 SK가 또 한 번 선보이는 걸작. 업무도, 휴식도, 문화도, 투자도 미사의 진면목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지식산업센터. 미사강변 SKV1 센터와 함께 내일을 빛낼 성공 비즈니스의 기회를 찾으십시오. 미사강변 SKV1 센터.